제주도 가려고 지금 김포항 탑승구 앞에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어, 내일하고 어, 그러니까 팔월 이일, 삼일, 사일 어, 제주도 서귀포에 가가지고 거기 해수욕장에서 어, 맨발 걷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에서 탑승구 변경에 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사 번 탑승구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십 번으로 변경돼 가지고 어, 이동하고 있어요.
여섯 시 이십오 분 출발하는 아시아나항공 팔구팔일 편 제주행 항공기의 탑승구가 이십 번에서 십사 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십사 번도 십일 번에서 십사 번으로 변경된 건데 계속 변경하네요.
여섯 시 이십오 분 출발하는 아시아나항공 팔구팔일 편 제주행 항공기의 탑승구가 이십 번에서 십사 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완전히 사람을 뺑뺑이 돌리네요. 이게 지금 플라이백으로 끊어가지고 이만 구천 원짜리 했는데 유류 할증비가 이만 원이나 돼요. 그래가지고 오만 원은 안 되는데 한 거의 오만 원에 지금 타고 있어요. 그래도 그 정액은 십삼만 원인데 훨씬 싸게 왔죠. 여기가 이십 번 탑승구 도착했어요. 아, 지금 비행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구름이 너무 멋있어요. 제주공항에 들어왔어요. 서귀포 가는 팔백 다시 일 번 버스를 탔어요. 비행기가 예정 시간보다 연착해가지고 한 삼십 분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해가 지고 지금 밤이 돼버렸네요. 서귀포에 와가지고 어, 호텔방에서 자고 어, 아침입니다. 새벽에 비가 왔는데 어, 지금은 비가 안 오네요. 여기 호텔 이름은 그랜드 밀리언스 호텔인데 온돌방, 온돌방 제일 싼 온돌방인데 사만 오천 원이에요 하루에. 음, 제주도 어, 표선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와서 어, 깔판하고 튜브 살라고 그 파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튜브하고 어, 파라솔, 어, 천막 어, 파는 데, 그리고 뭐 컵라면, 맥주 이거 팔고 있네요. 여기 무슨 개동상이 있어요. 이 개가 뭐 이 사람을 구한 개인지 뭐 특별히 적혀 있는 건 없는데 개동상이 있으니까 좀 특이하네요. 여기 표선 해수욕장인데 저기 뭐 해, 해녀상 같은 것도 있고, 이게 해수욕장이 특이해요. 이게 깊게 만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만처럼 깊게 깊숙하게 바닷물이 들어가 있어서 물이 굉장히 얕아요 지금. 음. 구명조끼 있고, 네, 엄청 이게 바닷물이 얕아 가지고 지금 무릎에도 안 차요, 물이. 근데 좀 물이 무릎에도 안 차는데 좀 더럽네요, 더러워. 음, 한 십 미터 이상 나왔는데 음, 아직 물이 무릎에도 안 차요. 어, 수중 촬영 한번 해볼까요? 수중 촬영. 이 고프로가 이 방수가 어, 수중 십 미터까지, 수심 십 미터까지 된다는데, 근데 못 믿어서 아직까지 수중 촬영은 한 번도 안 했는데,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돌아가는 거 보니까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아, 물이 허벅지까지 찼어요 지금. 지금 한참 왔는데 한 백사장에서 한 오십 미터 왔는데 아직까지 뭐 허벅지밖에 안 차요, 물이. 오늘 어 칠월 아니 팔월 이일 화요일이고 날씨는 흐리고 지금 기온은 삼십일 도예요. 지금 물속에서 맨발 걷기 하고 있어요. 수중 촬영으로 물속에서 맨발 걷기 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맨발로 걷고 있어요 지금. 어, 지난번에 소래 습지 생태공원에서 그 스피노자의 철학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어, 계속 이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사람은 이제 스피노자의 에티카가 유물론이 아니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어, 이거 좀 황당하죠. 음. 스피노자는 사유도 물질처럼 이렇게 물질 간에 중력이 있는 것처럼 사유도 관념 사이에 어떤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가지고 끌어당기거나 뭐 밀치거나 하는 힘이 있어가지고 이 어떤 관념이 다른 관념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인간이 어떻게 자기가 마음대로 생각을 할 수 없이 그런 물질과 같은 법칙이 사유에도 적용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장하기 때문에 이게 자유의지가 완전히 없는 거죠. 근데 사람이 마음대로 생각할 수도 없고 의지도 없고 그런 결정론이고 유물론이, 결정론이기 때문에 이게 유물론이 아닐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이걸 유물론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어, 그러니까 스피노자가 말로는 사유를 얘기하지만은 사실은 그 사유가 물질처럼 물질과 같기 때문에 사실은 사유는 군더더기일 뿐이고 유물론이에요.
그 다음에 또 스피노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도 그 사건이 일어난 원인이 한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원인, 원인이 되는 한 가지 사건이 있고, 또 그 원인이 되는 한 가지 사건의 원인이 되는 사건이 또 한 가지가 있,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사건들이 원인이 되는 것들을 쭉 선형적으로 이렇게 나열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 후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굉장히 그 인과관계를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결정론을 주장하기 위해서 그런 주장을, 그런 철학을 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스토아 학파의 유물론을 그대로 본땄는데, 스토아 학파는 영혼도 물질로 본다 그랬죠. 근데 반면에 이제 스토아 학파는 자유의지까지 없다고는 얘기 안 해요. 스토아 학파의 그 철학자들은 굉장히 그 개인한테는 손해가 됨에도 불구하고, 해가 됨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공동체를 위해서는 음, 일을, 어떤 일을, 행동을 해야 된다고 어, 그런 의지적인 인물들이 많죠. 그 스토아학파는 자유의지까지 없다고 하지는 않았는데, 스피노자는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간 거죠. 한 발 더 나가서 극단적으로 결정론, 이거 유물론을 펴고 있어요. 지금 해변에서 한 백 미터가량 나왔는데도 물이 허리, 허리, 허리에 지금 허리에도 안 차고 있어요. 저는 이런 스피노자와 같은 결정론은 그 목적이 인간을 노예화하려는 그 악의적인 의도가 있다고 봐요. 요즘에도 그 심리학 같은 데서 실험해가지고 뭐 허접하게 실험해가지고 어 인간이 자유의지가 없다고 어?
그런 이제 실험 결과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결국 보니까 이 자연 법칙, 과학으로서, 어, 과학으로서 이제 결정론을 펼치는 거죠, 이게. 어, 그런 점에서 스피노자의 주장하고 같은 거고, 어, 제가 이 결정론을 펴는 것을 비난, 비난하는 이유는, 결정론을 펴는 것을 비난하는 이유는, 어, 자유의지가 있다고 이렇게 단정하는 게 아니고, 그게 있다 없다 이렇게 결정하는 거는 어려운 일이라고 봐요. 그거 뭐, 그걸 자유의지가 없다고 이따가, 이때까지 증명한 사람도 없는 거고, 자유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증명하는 게 어려운 일이라고 봐요. 어, 지금 도리어 여기까지 나오니까 물, 물 깊이가 도로 줄어가지고 어, 물이 지금 무릎, 무릎밖에 안 와요. 어. 제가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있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고, 그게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피노자와 같은 결정론이라든지 또 실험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자유의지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제가 보기에는 자유의지가 없다고 우기려는 자유의지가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요새 이제 스피노자를 많이 띄우니까 그 스피노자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옛날부터 철학 공부할 때부터 스피노자의 에티카 책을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가방에 세게 넣고 다니면서 보려고 했는데, 뭐 첫 페이지부터 정리, 증명 이런 식으로, 공리 이런 식으로 이 수학책처럼 나오니까 뭐 첫 페이지 열어보고 덮었죠. 그런데도 읽으려고 오랫동안 시도했는데 정작 읽은 거는 최근에, 최근 몇 년 사이에 읽었어요. 그래서 스피노자 막 숭배하는 사람들 보면 뭐 철, 철학자들도 뭐 숭배하니까 철학자의 그리스도라고, 뭐 철학자들은 뭐 읽어봤겠지만 그 외 사람들이 스피노자 떠드는 거는 이 스피노자에 대해서 아는 게 없으면서 어, 거의 유행처럼 어떤 팬덤처럼 이게 숭배하는 거지, 알고 에티카 읽어보기나 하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기나 하고 어, 숭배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막상 읽어봐도, 에티카 읽어봐도 그 이해하기도 힘들어요. 어. 이해하는 사람도 거의 뭐 없을 거예요 아마. 그 에티카 읽으려면 상당히 체계적으로 읽어야 되고 읽기가 쉽지가 않죠. 요즘 그러니까 스피노자를 엄청 띄우는 이유가, 어, 이게 파도가 쫙 몰려오네. 이제 이제 파도가 몰려오니까 진짜 바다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수심이 낮, 얕아가지고 뭐 허벅지 정도밖에, 아직 허벅지 정도밖에 안 와요. 스피노자를 엄청 띄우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거기에 대해서 생, 생각해 보자면 우선 띄우는 자체부터 어, 의심스러워요. 요즘 더 극성스럽게 띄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때까지 얘기했듯이 그렇게까지 띄울 정도는 아니죠. 물론 뭐 스피노자가 뛰어나다는 거는, 천재라는 거는 인정하는데, 예? 거의 뭐 철학자의 그리스도라든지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황당한 얘기죠. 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예, 한국에서도 그러니까 조선시대 철학자들 찾아보면은 음, 스피노자만한 철학자는 널렸을 거예요 아마. 음, 뭐 조금만 음, 간단히만 생각해봐도 뭐 정도전이라든지 허균이라든지, 어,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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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도 올려오는 거 봐요. 어, 정도전이나 허균 이런 사람들 보면은 엄청난 사상가들이죠. 어, 정도전은 그냥 혼자 조선의 건국 체계를, 건국 이념을 다 만들고 체계를 잡은 사람이고, 허균도 이제 홍길동전 보면은 그 시대에 천육백 년대에 이미 십칠 세기 초에 그 만민평등사상을 부르짖을 정도로 엄청 현대적인 사람들이죠. 어. 서구에서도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 이후에나 계급이 철폐되고 어, 평등사상이 나왔는데, 허균은 뭐 프랑스 혁명보다 거의 삼백 년 앞서서 어, 그 평등 사상을 가지고 있던 선구자죠. 어. 아, 파도가 막 밀려, 밀려와서 이제, 이제 바다 느낌이 나네요. 지금까지는 뭐 옛날에 안양 유원지 같은 느낌이 났었는데, 애들이나 노는, 응? 풀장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바다 느낌이 나요. 어? 파도가 밀려오는 거 보니까. 그 스피노자를 띄우는 게 요즘 트로트 열풍이 불어가지고 그 임영웅 띄우는 거랑 비슷해요. 어, 임영웅이 뭐 노래는 잘 부르는데 실력은 인정하지만 뭐 임영웅이 비티에스보다 더 뭐 인기 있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실력에 비해 과도하게 띄우는 거고, 이게 제가 보기엔 전에 그 힙합과 신사의, 신자유주의에서 얘기했듯이 어떤 문화 저질화를 위한 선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스피노자도 마찬가지죠. 예. 스피노자도 어, 스피노자의 철학이 그 유물론과 세속주의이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이념이기 때문에 예, 선전하는 거죠. 역, 역, 이상은 더 이상 들어가지 말라 그러네요. 예. 이 이상. 아직 뭐 깊이가 허벅지밖에 안 오는데 이 이상 들어가지 말라 그러네요. 이 유물론과 세속주의가 이게 중세 카톨릭을 무너뜨린 이게 결정적인 무기였죠. 유물론이 그러니까 무신론, 무신론이다 보니까 이게 신과 종교를 부정하는 거고, 어, 세속주의는 정치를 이제 종교에서 분리해 가지고 종교가 중세에 갖던 그런 현실적인 권력을 박탈함으로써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십팔 세기 계몽주의로 이어지죠. 이게 이제 계몽주의가 결국 이제 프랑스 혁명을 초래해 가지고 그 프랑스 혁명에서 내건 정치적인 구호라는 게 자유, 평등, 박애라는 이제 구호를 내걸었죠. 그리고 이제 대의제 민주주의를 도입하는 그런 계기가 됐는데, 근데 이게 이미 그때 그러니까 십팔 세기 말에 자유, 평등, 박애라는 이념을 내걸었는데 그런 정치적인 혁명을 예, 일으켰는데 그게 이백 년이 넘지난 지금 와서 그, 그런 이념이 현실화 됐느냐, 구현됐느냐 생각해보면 어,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별로 크게 주-, 나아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이 계몽주의가 결국은 이게 자본주의를 가져오는 이게 결정적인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게 프랑스 혁명이라는 게 겉으로는 굉장히 그 화려한 정치적인 혁명을 내세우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그 밑으로 이루어지던 그 경제적인 변화가 더 이게 더 컸죠, 이게. 예, 그래서 중세에는 그 토지를 매매할 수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왕권 국가에서는 이 토지 같은 게 이게 왕의 소유죠, 다. 뭐 국가의 모든 토지가 왕의 소유고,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개인이 매매할 수 없는 거였죠. 그리고 이제 노동력도 이제 팔 수가 없었죠. 어, 사람들도 다 이게 중세 봉건 영주 밑에서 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봉건 영주한테 묶여 있는 몸이지 이거를 마음대로 노동을 이게 팔 수가 없었죠. 근데 자본주의가 되기 위해서는 이게 토지 같은 걸 매매해야 되고, 노동력도 필요하고, 어, 노동력들을 이용해, 이용해 가지고 이제 산업 생산에 투입해야 됐기 때문에 노동력을 매매하는 게 필수적이었죠. 어. 그런 거를 통해 가지고 어떤 사유, 사유재산, 어, 사유재산을 보장해야지만 이게 자본주의가 성립될 수 있는 거였죠. 근데 중세에는, 중세 봉건주의에서는 이게, 중세 봉건주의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다 어, 불가능했죠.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이란 화려한, 응? 정치혁명 밑으로 이런 경제적인 혁명들이 일어난 게 사실은 더 훨씬 중요한 거죠. 이게 이제 결국은 자본주의가 뿌리박게 되는 결정적인 변화였죠, 이게. 이 막스가 자본론에서 노동가치설을 채택했죠. 이 노동가치설을 채택한 것도 뭐 노동가치설을 막스가 처음 주장한 건 아니지만은 이 채택했다는 자, 채택한, 채택했다는 자체가 이 노동력의 매매를 인정한 거죠.
근데 이게 노동력이라는 거는 인간하고 떨어질 수가 없죠. 인간의, 인간이 구속이 돼야지만이 노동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노동력이라는 거는 이게 인신의 구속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인신매매예요. 이게 노동력을 매매한다는 것이. 그래서 노동가치설을 주장하는 게 그 인정하는 것 자체가 인신매매를 허용한 꼴이 되죠. 그래서 이 막스의 그 자본론도 그 프랑스 혁명의 그 정치적인 화려한 겉면 뒤에 있는 그 경제적인 변화, 자본주의를 위한 경제적인 변화에 이 사람이 한몫을 한 거죠. 그래서 겉으로는 막스가 자본주의를 비판한 것 같지만은 이런 식으로 노동, 노동력 매매를 인정함으로써 이 자본주의를, 자본주의의 기초를 마련해주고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실질적으로 옹호하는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